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 지파는 이스라엘의 지파들 가운데에서 아직 그들이 유산으로 받을 땅을 얻지 못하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그들이 자리 잡고 살 땅을 찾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사사기 이제 첫 부분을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보면, 어, 단 지파가 원래 차지하려고 있었던 땅이 있었는데, 어, 그 약속의 땅을 차지하지 못한 채 이제 밀려 올라가서 어, 산에서 이제 내려오지 못한 채 이제 거주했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을 우리가, 어, 읽은 적이 있었어요. 그렇게 생각했을 때 단지파는 지금 땅을 차지하지 못한 채 이제 유리하는 상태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단지파 자손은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에, 어, 살고 있는 온 가문에서 용감한 사람 다섯 명을 뽑아서 땅 정찰 임무를 맡기고 땅을 탐지하도록 살피도록 보내게 됩니다. 그들은 에브라임 산간 지방으로까지 이제 들어섰는데 미가의 집에 이제 가게 되어 거기에서 하룻밤을 묵게 됩니다. 어, 미가가 집에 머무는 동안에 그들은 젊은 레위 사람의 억양과 말씨를 알아듣고서 이제 질문을 해요. 누가 당신을 이리로 데려왔습니까? 당신은 여기에서 무슨 일을 하십니까? 무엇 때문에 여기 있습니까? 질문합니다. 그러자 이제 이, 어, 레위 사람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미가가 나에게 조건을 제시하고 나를 고용하여서 자기의 제사장으로 삼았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니, 어떻게 이제 레위 지파 사람들이 지금 땅을 차지하지 못했고, 어, 그것은 이제, 어, 그 지파에서 당연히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을 이제 책임져주고, 어, 그들이 땅을 차지하지 못하는 대신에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역할을 하도록 한 이 사람들을, 어, 지금 어떤 한 개인이 고용하고 제사장으로 삼았다라고 하는 것을 이, 어, 조건 제시에 대해서 이제, 어, 스스럼 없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어, 레위가, 레위 사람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은 자신이 고용된 사람이고 자기의 제사장으로 삼은 사람이다라고 자기의 조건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이제 어떤, 어, 자기의 욕망 이런 것들이 좀 숨겨져 있는 것처럼 보여요. 우리가, 어, 또 계속해서 살펴보겠지만 이 레위 사람이 결국에는 이, 어, 더 나은 조건을 향하여서 움직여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서의 입장이 아니라 나에게 유리한 입장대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을 우리가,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그에게 말하게 되어 하나님께 물어보아서 우리가 가고 있는 이 길이 성공할 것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제사장이 그들에게 평안히 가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주님께서 여러분이 가는 그 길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라고 일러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진짜 실제 하나님께 물어보아서 이 일들이 이제 이루어진 것인지 그렇지 않은 것인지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이 평안히 가라라고 하는 말이 이제 샬롬인데, 이 샬롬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평화의 목적이고 전쟁의 목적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상태라고 우리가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 다섯 사람이 가는 길은 자기들이 언약에 따라서 받은 땅이 아니라 지금 라이스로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샬롬이라고 하는 것의 근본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인데, 하나님께 약속받은 땅이 아니라 전혀 다른 땅으로 가서 지금 샬롬을 찾고 있는 거예요. 어, 전혀 다른 곳에서 지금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주시는 그 평화를 지금 바라고 있는 거죠. 그들은 그곳 사람들이 한가하고 평화롭게 사는 시돈 사람들처럼 안전하게 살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단지파 사람들은 자기네들의 평화가 없고 어, 약속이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에 놓여져 있는 사람들인데, 이 라이스에 가니까 라이스에는 이제 한가하고 평화롭게 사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정반대의 지금 이제 평화를 보여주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라이스라고 하는 지방이 이제 우리가 이스라엘의 전역의 지도를 보면 이제 최북단에 있는 쪽으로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데, 어쨌든 그곳은 어, 고립되어져 있는 곳처럼 보이고 어느 누구도 권력을 쥐고 그들을 해치는 자가 없었고 어, 시돈 사람들과도 멀리 떨어져 있어서 어느 누구와도 접촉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그 사람들이 누리고 있는 샬롬을 우리가 보게 되죠. 어, 그때 다섯 사람이 소라와 에스다올로 돌아와서 그들의 백성에게 이르게 됩니다. 그 다섯 사람에게 정찰한 내용을 물으니까 어서 가서 그들을 치도록 하자. 그 본 땅은 정말 좋은 땅이다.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니다. 망설이지 말고 빨리 쳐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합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그 약속의 땅은 제껴두고 우리가 정복할 수 있을 것 같은 그 쉬운 땅을 어서 빨리 차지하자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에 가기만 하면 더 넓은 땅에서 평안하게 살고 있는 백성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땅을 우리의 손에 넘겨주었습니다. 아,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제껴두고 이 개인의 제사장으로 불러들었던 이 미가의 집 안에 있는 레위 사람에게 받은 그 뜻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자신들이 원래 차지하려고 했던 땅을 내버려 둔 채 어, 좀 더 쉬운 또 좀 더 좋은 조건의 그런 땅을 지금 찾아가고 있는 걸 우리가 보게 돼요.
무엇 하나 부러울 것 없고 부족한 것이 없는 곳입니다. 아, 단지파 가족들 가운데에서 육백 명이 무기를 들고 소라와 에스다올에서 길을 떠났어요. 어, 유다 땅에 있는 기럇 여아림까지 가서 기, 어, 진을 칩니다. 그리고 이곳 이름을 오늘까지도 이제 마하네단이라고 불리고 있는데, 어, 기럇 여아림 서쪽에 있었어요. 에브라임 산간 지방으로 올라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게 됩니다. 어, 전에 라이스 땅을 참지하러 갔던 그 다섯 사람이 같이 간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기 여러 채의 집이 있는데, 어, 이곳 가운데 어느 한 집에 은을 입힌 목상이 보관되어 있다는 것을 당신들이 알고 있을 것이요. 목상뿐만 아니라 드라빔과 에봇도 있어. 우리가 무엇을 해야겠소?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들의 목적이 평화를 위해서 마치 정복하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그들의 목적이 지금 도둑질과 그리고 강도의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에서도 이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어, 이것이 지금 하나님의 뜻으로 포장되고 있는 걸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거죠. 그런 다음에 그 다섯 사람은 젊은 레위 사람들이 사는 집 곧 미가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에게 안부를 묻습니다. 아, 단 자손 육백 명이 무기를 들고 문 어귀를 지키고 있어요. 어, 이제 완전 강탈이고 강도의 짓을 하고 있는 거죠. 그 땅을 탐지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리로 들어가서 은을 입힌 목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우상을 챙기는 동안에 제사장은 무기를 지닌 육백 명과 함께 문 어귀에 서 있습니다. 이 제사장의 위치가 지금 굉장히 이상해요. 왜냐하면 이 미가의 집에 고용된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무기를 지닌 육백 명 단 사람들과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미가의 집에 들어간 다섯 사람이 은을 입힌 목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시상을 가지고 나올 때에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는데, 어, 이제 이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죠. 조용히 하십시오. 아무 말 말고 우리를 따라 나서십시오. 우리의 어른과 제사장이 되어 주십시오. 미가가 제안했던 것과 이제 동일하죠. 어, 그 집에서 한 가정의 제사장이 되는 것보다야 이스라엘의 한 지파와 한 가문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 더 좋은 조건을 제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사장이 그 제안이 마음에 듭니다. 자기 스스로 고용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봇과 드라빔과 은을 입힌 목상을 받아들고 그 무리들 가운데로 들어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첫 부분에서 단지파는 원래 차지해야 하는 땅을 차지하지 못하고 산지로 밀려났다라고 기록하죠. 그래서 단지파는 자신들의 땅을 찾기 위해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곳이 아니라 다른 곳을 찾아 떠나는 것도 아이러니인데 그 방법이 완전 강도와 다름없습니다. 그들은 에브라임 산간지방으로 들어와서 미가의 집으로 들어오죠. 그리고 미가 집에 고용되어 있는 레위 사람에게 하나님의 뜻을 물어봅니다. 아, 거기에서의 이 평화가, 아, 이 단지파 사람들이 보여주는 그 평화와 전혀 다른 것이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했죠. 어, 그들은 샬롬이 아니라, 어, 평화의 파괴와 그리고 폭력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어, 이들은 라이스로 가서 평화로운 마을을 차지하고 정복하죠. 어, 이 땅을 하나님께서 넘겨주셨다라고 표현하지만 그것은 자기들 멋대로 이야기하는 것이었어요. 원래 하나님이 주셨던 땅에 대한 기억은 사라져버리고 단지 자신들이 정복할 수 있는 약한 것에 하나님의 뜻을 부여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미가를 자신들의 지파의 제사장으로 고용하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정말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등장하지 않고 자신들의 성공 신화를 하나님의 뜻으로 포장하고 있는 사람들만 보입니다. 미가는 도둑이었고 레위인은 더 좋은 조건을 찾아 떠나는 고용된 제사장 삯꾼이었고, 단지파 사람들은 자신의 약속이 자신들의 약속된 땅을 차지하기보다 차지하기 쉬운 땅을 찾아 헤매는 하이에나 같습니다. 그들 모두 하나님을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요. 어디에도 참된 샬롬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무너져버린 도덕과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부재가 이 사사기 시대가 보여주는 끔찍한 죄의 근원을 고발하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성공 신화로 포장하는 거예요. 자신의 성공이 하나님의 샬롬인 것처럼 꾸며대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나의 삶의 평화와 안식을 위해서 어떤 일이든지 할 수 있다는 식의 태도로 인해서 하나님을 내 걸로 만들고 어떤 거짓과 도둑질과 폭력을 동원해서라도 성공 신화를 만들고 싶은 내면의 욕구들이 있지는 않는지 우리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부디 우리 안에 이런 하나님을 도구화하는 성공 신화들이 사라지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높여드릴 수 있는 삶의 태도가 회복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 함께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어, 우리에게 좋은 것을 항상 주시려고 하시는 주님을 제외한 채 내가 좋은 것, 내가 눈에 보기 좋은 것들을 선택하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어리석고 부족한 삶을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삶의 태도로 돌이키게 하시고, 내가 좋은 것, 내가 보기에 좋은 것, 내게 손쉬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그 십자가를 따라 살아가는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용기 더하시고 힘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온전히 세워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